그러니까 로청도 아닌 것이 자율주행을 하고 움직이면서 공기청정을 해주는데 카메라만 보고 있으면 혈압, 맥박, 산소 포화도, 스트레스 지수, 체온까지 측정해 준다니까요. 자, 이게 곧 출시할 웰니스 로봇 에이원이라는 제품인데요. 나무엑스라는 신생 브랜드 제품입니다. 제품 발표 행사장 규모가 어마어마한데 제품은 그 이상으로 아주 재밌어요. 이렇게 공기가 오염된 곳을 파악하면 자율주행으로 이동 후 빠르게 공기를 정화해주는데 청정 속도도 훨씬 빠른 데다가 대용량 배터리도 탑재돼 있어 무선 사용 시간도 굉장히 깁니다. 그리고 on-device를 탑재해서 인터넷 연결 없이도 백 퍼센트 제어가 가능하고 인터넷 연결 시 지피티 포 미니 기반으로 대화가 가능해서 나만의 비서처럼 사용도 가능한데 디자인까지 예쁘거든요.
사이라고? 너는 힘들고.
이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최영옥 작가 콜라보를 한 제품이고 달항아리 모티브로 아주 단아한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디지털적인 요소까지 아주 조화롭게 다듬어진 제품이에요. 그런데 사실 가장 신기한 건 바로 vital sign 체크 기능입니다. 그냥 가만히 카메라만 보고 있으면 원격으로 광혈류를 측정하여 수축기 혈압부터 이완기 혈압, 그리고 맥박과 산소 포화도에 더해 스트레스 지수와 체온까지 측정해 준다는데 이거 진짜 신기하니까 자세한 내용은 풀 영상을 확인하세요.